혹시 여러분도 이런 적 있으신가요? 별일 아닌 것 같은데 계속 마음이 불안하고 머릿속이 시끄러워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생각이 꼬리를 물면서 감정이 더 커져버린 날, 오늘은 그런 불안을 다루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닉 트렌턴의 가짜 불안이라는 책을 통해 우리가 불안을 없애는 게 아니라 불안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말이죠. 감정은 문제일까 정보일까? 많은 사람들이 감정을 조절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불안이라는 감정은 약해서 느끼는 거야, 이걸 느끼면 망치는 거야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닉 트렌턴은 이렇게 말합니다. 감정은 제거의 대상이 아니라 해석해야 할 정보다. 불안은 단순히 나쁘다고 분류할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의미와 방향을 읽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불안하다는 건 그 발표가 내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는 뜻이겠죠. 사람들과 대화한 뒤 불편했다면 그만큼 관계나 인정에 민감한 나를 반영하는 겁니다. 이런 감정을 외면하거나 억지로 없애려 하면 오히려 더 커지고 복잡해지죠. 그래서 우리는 감정을 문제로 볼 게 아니라 나에 대한 메시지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때부터 성장의 기회가 시작됩니다. 생각은 흐름이고 반추는 덫이다. 그런데 문제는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생각한다고 착각하면서 사실은 반추하고 있습니다. 닉 트렌턴은 이 둘의 차이를 명확히 구분합니다. 생각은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하려는 방향성을 가집니다. 하지만 반추는 감정에 붙잡혀 과거를 반복하고 자책하고 확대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실수한 사건이 있었을 때 생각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왜 실수했지? 다음엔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지만 반추는 이렇게 흐릅니다. 내가 왜 그랬지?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생각은 끝이 있지만 반추는 끝이 없습니다. 반추는 해결이 아니라 감정의 늪에 빠지게 하는 가짜 해결 과정이죠. 그리고 우리 대부분은 불안을 느끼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불안을 반복해서 돌리는 습관 때문에 고통받습니다. 불안한 내가 문제다 라는 부정적 메타가정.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우리를 진짜 힘들게 만드는 건 무엇일까요? 감정 그 자체도 생각 그 자체도 아닙니다. 바로 감정을 바라보는 우리의 판단, 즉 메타 가정입니다. 예를 들어 불안한 내가 문제야. 나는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이니까 실패할 거야. 이런 감정을 느끼는 나 자체가 이상한 거야. 이건 감정을 한 번 더 부정하는 사고입니다. 이런 부정적 메타 가정은 우리를 더 깊은 자기 부정과 무기력으로 끌어갑니다. 결국 감정이 아니라 그 감정을 부정하는 나의 태도가 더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고의 틀을 바꿔야 합니다. 불안을 느끼는 건 내가 예민해서가 아니라 삶을 더 깊이 느끼는 감각이 있다는 증거다. 불안은 내가 뭔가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신호다. 감정을 문제로 보는 게 아니라 신호로 받아들이는 메타 인식을 갖는 것이 핵심입니다. 불안을 시각화하라. 감정에 거리두는 기술. 그렇다면 감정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은 무엇일까요? 닉 트렌턴은 불안의 시각화를 권장합니다. 불안은 흐릿하고 정체를 알 수 없을 때 더 무섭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눈에 보이도록 상상하면 우리는 감정을 마주하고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내가 느끼는 불안의 형태를 상상해 보세요. 이 불안은 안개 같나요? 바위 같나요? 불꽃 같나요? 그 감정의 위치와 크기를 떠올려 보세요. 머릿속, 가슴, 배 얼마나 큽니까? 그리고 그 불안을 관찰자 시점에서 바라보세요. 내 감정에 빠지지 말고 마치 내 앞에 놓인 물체처럼 묘사하고 바라보는 겁니다. 이런 방식은 감정을 주관이 아닌 객체로 분리해 줍니다. 그리고 감정과 나 사이에 거리를 만들면서 조절이 가능해지죠. 실제로 이 방식은 인지행동치료에서도 매우 효과적인 전략으로 쓰입니다. 불안을 다루는 실전 전략 다섯 가지. 이제 감정을 해석하고 반추를 멈추며 시각화까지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닉 트렌턴이 제안하는 불안을 다루는 실전 전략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종이에 감정을 적으세요. 생각은 머릿속에선 커지지만 글로 쓰면 명확해지고 작아집니다. 두 번째, 움직이세요. 걷기, 간단한 스트레칭, 가벼운 청소. 정적인 상태에서 반추가 더 활발해지기 때문에 몸을 움직이면 생각이 전환됩니다. 세 번째, 호흡과 감각에 집중하세요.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며 발끝, 손끝, 체온 같은 감각에 집중합니다. 이건 내가 현재에 머무는 훈련입니다. 네 번째, 생각을 흘려보내세요. 왜 이런 생각을 하지?가 아니라 지금 이런 생각이 떠오르고 있구나, 이렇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다섯 번째, 걱정할 시간을 정하세요. 걱정을 억지로 멈추지 말고 하루에 십 분을 걱정 시간으로 정해두세요. 그 외 시간에는 이건 나중에 걱정할 거야 라고 미루는 겁니다. 불안은 나의 적이 아니라 삶의 길잡이다. 여러분, 불안은 사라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불안에 휘둘릴 필요도 없습니다. 불안은 우리가 무언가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신호고, 그 감정을 해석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을 더 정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감정은 정보입니다. 반추는 감정을 왜곡하고 생각은 감정을 해석합니다. 시각화는 감정과의 거리를 만들고 메타인식은 나를 회복시킵니다. 불안을 없애려고 애쓰는 삶이 아니라 불안을 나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걸 자산으로 바꾸는 삶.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봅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이 겪었던 불안의 순간 그걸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의 경험은 연결될수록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